자, 이제 이거는 십구 강의 십칠 번, 십팔 번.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이제 낱말하고 제목이야. 자, 이제 첫 문장을 한번 보면은, 자, marketers, 우리 마케팅 담당자들이야. 자, 마케터들이 have known, 알아왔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우리 decade 십 년이니까 수십 년 동안 알아왔어요. 자, 우리 that절을 알아온 거야. You buy what you see first. 뭘 알았어? 너가 산다라는 거. 뭘 사? 자, 우리 관계대명사 what이 나와 있지. 앞에 명사 없고요. see의 목적 없어. 네가 처음 본 것을 산대. 그러니까 우리 마케팅 담당자들이 하는 일은 어떻게든지 사람들이 뭔가 이제 심리를 이용해서 물건을 많이 파는 건데, 자, 이 사람들이 수년 동안, 수십 년 동안 알아온 게 이 사람들이 보통은 먼저 딱 눈에 보는 걸 산다라는 얘기야. 자, you are far more likely to purchase items. 우리 여기서 far는 비교급 강조고 우리 be likely to는 할 것 같다, 할 가능성이 있다지. 네가 할 가능성이 훨씬 크다라는 거야. 자, 우리 purchase 똑같아. buy랑 똑같은 구매하다라는 의미지. 네가 물건을 구매할 할 가능성이 훨씬 큰데, 자, placed부터 분사 구문으로 놓여 있는 물건 이렇게 돼. 자, 어디에 놓여 있어? At your eye level. 자, 네 눈높이에, 눈높이에 딱 놓여 있는 물건. 자, in the grocery store. 우리 식료품점에서 눈높이에 딱 있는 물건을 사는 경향이 있더래. 자, for example, 이제 예를 들어준 거야. 자, than이 왜 나왔냐? 앞에 우리 비교급 있어요. 뭐보다? 자, 이런 물건보다. 어떤 물건이냐? On the bottom shelf. 바닥에, 이제 아래에 있는 어떤 선반에 있는 물건보다 내 눈높이에 있는 물건을 사는 경향이 있대요. There is an entire body of research. 여기서 body는 몸이 아니라 우리 a body of 이렇게 쓰면 많은 애, 많은 양이라는 의미고, 자, 우리 entire 붙으면 정말 많은 양이겠지. 자, 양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해줘야 돼. 많은 양의 연구가 있습니다. 그럼 뭐에 관한 연구겠냐? 위에 같은 얘기겠지. 사람들이, 고객들이 눈에 먼저 보는 거, 이걸 먼저 구매를 하고 눈높이에 있는 거를 먼저 사더라는 얘기야. 자, about the way, 방식에 대한 연구인데 product placement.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소재가 얘다. 자, 그러면 이제 마케팅 담당자들이 그런 사실 알았어. 사람들이 눈높이에 있는 물건 산다를 아는 거 어떻게 전략을 세울까? 상품 배, 배치겠지. 그치? 이거 상품 배치다. 이제 상품 배치의 방식에 대한 막 하는 연구가 있대. 그러면은 물건 많이 팔려면 우리가 눈높이에다가 배치를 하면 되겠네. In stores. 자, 이제 가게에서 그랬는데, 오, sorry. 자, 우리 the way랑 여기 사이에 우리 관계부사 that이 빠져 있는데, 그럼 얘가 주어예요. 자, 어떤 우리 stores, 가게에서 상품 배치가 influence 영향을 주는 거야. 그런 방식에 대한 연구를 한 거야. 어디에? Your buying behavior. 자, 이거는 우리가 구매 행위지, 구매 행위. 우리의 구매 행위에 영향을 준대요. 자, 그럼 우리 이 단어 꼭 챙겨가야지. Product placement. 자, 그러면 우리가 배치할 때 arrangement를 써도 돼.
자, this gives you a chance to use product placement. 자, 이게 줍니다. 그랬거든. 이건 앞문장이지. 앞문장이 뭔데? 야, 이렇게 식품, 이렇게 우리 식품점에서 뭔가 상품 배치가 구매 행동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는 당신에게 기회를 주는데 어떤 기회야? 사용할 기회를 주는 거야. 뭐를 사용해? 식품의 배열을 갖다가. 어디에? To your advantage. 그러면은 너한테 유리하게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 너라는 거는 여기서 이제 뭐 우리 상품 파는 사람들이겠지. 그치? 어, 앞문장. 아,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상품 배치라는 게 구매 행위에 영향을 주니 이게 너한테는 유리하게 상품 배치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준다라는 얘기지. 자, healthy items like produce. 자, 우리 produce 생산하다 동사가 아니라 농산물이란 명사야. 농산물, 우리 과일, 채소 이런 거 다 농산물이잖아. 자, 농산물 같은 건강에 좋은 물건들 이렇게 돼 있지. 자, 얘가 주어예요. 그래서 동사 이렇게 나 있어. 자, 얘네가 often the least visible foods, foods at home. 자, 우리 least는 little의 최상급이다. little, less, least 이렇게 바뀌지. 적은, 더 적은, 가장 적은이니까 이제 보통 우리 농산물처럼 몸에 좋은 이런 어떤 그 건강식품들은 가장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음식이래, 집에서. 뭐 가장 눈에 보이지 않는지 한번 우리는 뒤를 봐야 할 것 같아. 자, you won't think to eat. 너는 먹을 생각도 하지 않을 거야. What you don't see. 네가 보이지 않는 것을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보이지 않는 것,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가장 눈에 보이지 않는 맞게 되어 있겠지. This may be part of the reason. 이게 아마 그 부분일지도 몰라. 그 이유에. 자, reason why 관계부사지. 자, eighty-five percent of Americans. 자, 팔십오 퍼센트의 미국인들이 do not eat, 먹지 않는 이유일 거예요. 뭐를? Enough fruits and vegetables. 충분한 과일과 채소를. 자, 과일, 채소 전부 다 농산물이란 말이야. 그러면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야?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안 먹고. 다시 말해서 이제 우리 건강에 좋은 이런 이런 과일과 채소들은 집에서 가장 보이지 않는 곳에 있고 딱 맞게 되지. 가장 보이지 않는 곳에 있으니 우리가 음, 보이지 않는 것을 먹지도 않을 거고 그게 또한 이 미국인들의 팔십오 퍼센트가 과일과 채소를 먹지 않는다. 왜 안 먹지 않아? 눈에 안 보이니까. 자, if produce is hidden in drawer. 만약에 농산물이 숨겨져 있다면 어디에? 서랍 속에. 자, at the bottom of your refrigerator, 당신의 냉장고 바닥에 서랍 속에 숨겨져 있다면, 숨겨진 건지 모르니까 뒤로 가볼게. These good foods, 이 몸에 좋은 음식들은 are out of sight and mind. 자, 우리 out of sight and mind는 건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진다는 얘기거든. 그럼 맞게 돼 있지. 자, 이 좋은 음식이 눈에서 마음에서 멀어진다는 얘기는 서랍 속에 숨겨져 있으니까 우리가 못 보니까 못 먹는다는 얘기니까 B번 hidden도 맞게 되어 있지. The same holds true for your pantry. 자, 똑같은 게 우리 hold true for 어디에 적용되다야?
자, 너의 팬트리에도 적용될 거예요. 우리 팬트리가 식품 저장고니까 뭐 냉장고에서도 그럴 건데 너의 어떤 식품 저장고에서도 똑같은 게 적용될 겁니다. 똑같은 게 뭔데? 어, 눈에 안 보이는 그런 물건들 우리가 안 먹는다는 얘기야. 자, used to have a shelf. 자, 나는 우리 used to 하곤 했다라는 거지. 이 글을 쓴 사람이 나는 가지고 있었어요. 그랬어. 하나의 자, 우리 선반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랬고, 자, 앞에 동사가 있기 때문에 이 lined는 여기서 꾸며주는 분사야. 우리 lined 됐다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일, 일렬로 이렇게 쭉 이제 선이 이어진 거. 일렬로 진열, 아, 일렬, 일렬로 이어진 할게. 자, 일렬로 이어져 있는 선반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자, 뭘로 줄지어 서 있었냐면은 salty crackers and chips at eye level. 오, 큰 문제다. 눈높이에 짭짤한 크래커랑 칩이 일렬로 딱 배열되어 있는 하나의 선반을 가지고 있었대. 그럼 우리가 윗문장으로 비춰보면 이 사람은 눈에 보이니까 그것만 먹었겠지. 자, when these were the first things I noticed. 우리 I noticed 괄호 묶으면 things랑 여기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지면서 우리 notice 주목하다, 알아차리다니까 내가 알아차린 그 첫 번째 이것들이 만약에 이것들이 이제 여기 나는 salty란 거지. 이런 것들이 내가 알아차린 첫 번째 것들이었을 때 they were my primary snack foods. 그것들은 나의 자 primary 주된이야. 자, 주된 간식거리, 간식거리였습니다. 당연하겠지. 눈 내 높이 있고 내가 이게 내 눈에 딱 띈 첫 번째 것들이라면 얘는 나의 주된 스낵이 되겠지. The same shelf, 자, 그 똑같은 선반이 is now filled with, 이제는 뭘로 가득 차 있냐면은 healthy snacks. 자, 이제 건강에 좋은 간식으로 가득 차 있고, 자, 우리 which가 앞에 문장을 받아주기 때문에 뒤엔 동사 삼 인칭 단수를 써줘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가, 건강에 좋은 가득 차 있는 그런 선반이 만들어줘요. 뭘 만들어줘? 자, 우리 좋은 선택을 쉽게 만들어줍니다. 맞지? 그치? 우리 좋은 선택이라는 거 몸에 좋은 건강한 음식을 쉽게 만들어주겠지. 왜? 얘가 지금 내 눈높이에 있기 때문에 이제 건강한 음식으로 거기를 채워놓으면은 내가 좋은 선택을 하는 걸 더 수월하게 만들어주겠지. 자, foods, that부터 괄호 열자. That sit out on tables 괄호 닫으면 우리 sit이 앉다라는 의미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sit out은 밖에 나와 있다라는 의미야. 그러면 테이블에 테이블 위에 밖에 나와 있는 음식들. 그러면 이런 거 눈에 잘 띄잖아. 그치? 얘네는 are even more critical. 훨씬 더 critical 할 거예요. 그 중요하니 훨씬 더 중요할 거예요. 왜 중요해? 우리 팬트리나 이런 데는 식품 저장소니까 뭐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가겠지만 식탁이라는 거 정말 우리 바로 그냥 나오면 우리 부엌하고 가깝잖아. 그러니까 식탁 위에 놓여 밖에 나와 있는 음식은 정말 중요하겠지. 그러면 우리가 거기다 뭘 놔둬야 중요할까? 건강한 음식 그런 데 놔둬야 돼.
자, when you see food every time you walk by. 자, 우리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라는 접속사다. 자, 뒤에는 주어 동사. 우리 walk by는 옆을 지나가다니까 매번 네가 그 옆을 지나갈 때마다 네가 음식을 볼 때 you are likely to avoid it. 너는 그것을 피할 가능성이 있어? 아니지. 매번 지금 내 눈에 가장 잘 띄는 음식인데 이게 피하다가 아니라, 자, 여기서는 우리가 grab. 우리 쥐다라는 의미가 있거든. grab 이제 뭐 우리 음식 먹을 때도 외국 사람들이 어 뭐 grab for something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럼 여기는 어 내가 내 눈앞에 맨날 그 식탁에 지나갈 때마다 그 음식을 맨날 보는데 그걸 피하겠어? 피하는 게 아니라 이제 grab이라는 쥐다 또는 먹다 또는 eat 이런 단어를 써줘야 돼. 먹겠지. 그러니 to improve your choices, 너의 음식의 선택이다. 이거를 개선하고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leave good foods like apples, pistachio. 자, 두세요 이렇게 나있다. 자, 우리 leave는 어떻게 쓰냐면은 목적어를 쓰고 뒤에 분사를 써. 분사나 형용사를 쓰면서 자, 목적어를 어떤 상태로 두다 이렇게 쓰거든. 그러면 뒤에 지금 뭐가 보이냐면은 여기 sitting이 보여요. 자, 우리 sit out은 그냥 밖에 내두다 이런 의미니까. 자, 좋은 음식. 어떤 좋은 음식이야? 사과나 피스타치오 같은 좋은 음식을 자, 이제 밖에 내두십시오 이렇게 되는 거지. Instead of crackers, candy. 사탕과 크래커 대신에 좋은 음식을 자, 이렇게 잘 선택하려면 우리 식탁 같은 데 딱 내어놓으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단어 틀린 거는 자, 오 번이 틀렸고 우리 제목 가볼게. 어쨌든 뭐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건강에 좋은 음식, 사람들이 어떤 경향이 있냐? 눈에 먼저 보이고 자, 그리고 이제 음 뭔가 내 눈높이에 있는 거를 가장 먼저 구매하는 음- 그게 있으니까 건강에 좋은 음식을 그렇게 좀 내두면 되겠지. 자, 일 번 보자. Why we need to consider food placement. 자, 우리가 왜 이 식품의 배치를 좀 고려할 필요가 있는지 뭐 딱 맞는 것 같아. 자, 이 번. Pleasure does not come from what you buy. 이 즐거움이라는 것은 네가 구매하는 것으로부터 오지 않는다. 즐거움 얘기 아니었고요. 자, which do you believe, visible or invisible? 너는 어떤 걸 믿니? 눈에 보이는 거, 안 보이는 거? 땡. Secret for health. 건강의 비결. Eat less, move more. 더 적게 먹고 더 많이 움직여라? 아니고요. Three effective ways to tidy things up. 우리 tidy up이라는 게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니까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세 가지 효과적인 방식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돼야 돼. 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십칠 번, 십팔 번 여기까지.